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오산 천지일월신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요즘에 점집이 되게 많아졌어요. 왜 이렇게 많이 생길까요?
사실은 이제 신 받으신 분이 많잖아. 정말 솔직한 얘기로 무당은 다 무당이 아니야. 정말 할 사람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. 옛날에는 우리 유튜브 뭐 이런 거 전혀 안 하고 오는 손님만 받은 사람이야. 그리고 거의 소개 손님만 받고 일을 한 사람이야. 현재 상황은 그게 아니잖아. 내가 영으로 받아서 기도해서 정말 받아서 해야 돼. 내가 이번에 태국 이제 3박 5일 기도 갔는데 나라를 합의 받아가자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놀랬는데 사원 갔을 때도 좀 잘 받았고 용궁 가서도 잘 받았고, 무당이 왜 다 무당이 아니냐. 정말 기도 열심히 해서 용으로 보고 정말 사람이 딱 왔을 때 말할 수 있는 영빨이 있어야 되는 거야. 그게 정말 이 무당의 선생님이지. 나는 솔직한 얘기로 이 길로 오면서 말문을 트서 온 사람이야. 내 생각은 정말 0점으로 영빨로 정말 보는 사람 100명이 두세 명 있을까? 신을 받았으면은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야. 어? 신이 딱 지어주지를 않잖아. 내 손에 지어주면 얼마나 좋겠어. 내가 기도를 받아서 영으로 느낌을 받고 내 몸에 실어서 하는 거야. 그게 영매체라고 그래. 우리 몸에 탁 실어서 하잖아. 그러면은 하늘에서 빛이 내려와. 신은 빛으로 오시는 거지 절대 그냥 오시질 않아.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고 내 노력을 많이 해야 돼. 그리고 내 영빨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라. 열심히 공부도 해야 되겠지만 내 정말 입으로 하지 말고 영빨을 정말 세워서 영빨로 점을 봤으면 좋겠다. 그래야 욕을 안 먹는다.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진짜. 나도 무당이지만 원래 이런 말이 있어요. 온신은 안 가신다고 그러거든. 기도를 안 한다고 쳐봐.
네.
그러면 신이 안정이 되겠어? 다 떠버리지.
안 돼.
다 뜨면 어떻게 되겠어? 제자도 마음이 떠가지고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돌아다니겠지. 막 돌아다니는 거야. 신이 떴기 때문에. 떴는데 안정이 안 된다는 거지. 그걸 할 줄 알아야 돼. 잘못된 건 내보내고 제대로 되는 신명은 이렇게 모시고 이렇게 해야 되겠지.
아, 대한민국의 무속이라는 게 좀 올바르게 갔으면 좋겠어서, 네.
응. 좋겠다. 응.
그래서 또 소신 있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.
그렇지.
앞으로도 기도 열심히 하실 거잖아요.
당연히 열심히 해야지. 우리가 신의 길에 왔는데 당연히 열심히 해서 열심히 닦고 가야지. 제가 이런 말 했다고 저한테 욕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지금 사실이 그렇거든요. 사실이 그러니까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린 거지 다른 뭐 뜻은 없습니다.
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